오승환 삼십육 이 토론토 블루제이스 유니폼을 입고 처음 출전한 경기에서 무실점을 기록했다. 오승환은 삼십일 한국시간 토론토 로저스센터에서 열린 이천십팔 메이저리그 뉴욕 양키스와의 경기에서 팀의 다섯 번째 투수로 나와 일 이닝 일 피안타 일 탈삼진 무실점의 성적을 냈다. 오승환은 영에서 오로 뒤지던 팔 회 초 마운드에 올랐는데 다소 긴장한 듯 수비에서 이 차례 아쉬운 모습을 보이기도 했다. 하지만 특유의 위기관리 능력을 발휘하며 실점 없이 첫 게임을 마쳤다. 투구수는 총 열두 개였다. 오승환은 선두타자 에런 힉스를 상대로 이 구 만에 일 루 땅볼로 유도했지만 일 루 베이스 커버가 늦으면서 안타를 허용했다. 공식 기록은 일 루 내야 안타였다. 디디 그레고리우스를 우익수 플라이로 돌려세운 오승환은 곧바로 브랜든 드루리를 헛스윙 삼진으로 잡아내며 한숨을 돌렸다. 볼 이 스트라이크에서 오 구째 바깥으로 흘러나가는 슬라이더로 헛스윙을 유도했다. 오승환은 닐 워커를 투수 앞 땅볼로 유도했지만 타구를 잡다가 공을 더듬으며 실책을 기록했다. 그 사이 이 사루가 됐다. 실점 위기에도 오승환은 흔들리지 않았고 타일러 웨이드를 초구에 이 루 땅볼로 잡아내고 이닝을 마무리했다. 이날 토론토는 양키스에 일에서 육으로 졌다. 양키스는 일 회 일 사 일 루에서 지안카를로 스탠튼이 우중월 투런포를 터뜨렸고 오 회 이 사 일 루에서 스탠튼이 좌중간 일 타점 일 루타를 뽑아내며 승기를 잡았다. 이날 양키스 데뷔전을 치른 스탠튼은 오 타수 삼 안타 이 홈런 사 타점의 원맨쇼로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. 양키스는 선발 루이스 세베리노는 이닝 일 피안타 칠 탈 삼진 무실점으로 승리 투수가 됐다.